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이르면 이번 주에 타이완의 군함 두 척 매각을 승인하고 의회에 통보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에 훙예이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의 대타이완 무기 수출을 단호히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报道称，美国将向台湾
미국이 타이완의 두 척의 군함을 매각할 경우 사 년 만에 타이완에 무기를 제공하게 되는 셈입니다. 훙예이 대변인은 미국은 타이완의 무기를 매각하는 문제의 민감성과 심각성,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은 약속을 지키고 대타이완 무기 수출을 중단해야 하며 중미 관계와 양안 관계의 평화적 발전에 유리한 일을 할 것을 독촉한다고 밝혔습니다.
中方坚决反对美国售台武器，这一立场是一贯和明确的。美国售台武器违反中美三个联合公报，特别是八幺七公报的原则，干涉中国内政，破坏两岸关系的和平发展和中美关系。